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집 신천룡도에 있는 문제 풀고 있는데요. 자, 흑선으로 백을 잡으라고 합니다. 백의 궁도가 굉장히 넓긴 하지만 여기저기 약점이 많아서 그걸 잡으러 가는 수가 되겠습니다. 일단 급소가 여기로 보이는데요. 왜냐하면은 이런 데 놨을 때 그냥 여기만 놔도 살아버리는 모습이니까 아무래도 여기가 급소처럼 보입니다. 백은 이 정도가 정수겠죠. 자, 이렇게 나갔을 때 이쪽으로 갈 수는 없겠죠. 일로 갔을 때 막으면 끊었을 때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둔다면은 이렇게 젖혔을 때 끊어야 되는데 이걸 끊어버리면 뭐 네 점이 잡히고 잡혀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백으로서는 이쪽으로 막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흑으로서는 일단 여기가 튕겨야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 어딘가를 받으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겠죠. 이거를 이쪽으로 물러서서는 살 수가 없는 형태죠. 그냥 가만히 뭐 요거 하나만 교환해 놓고, 여기가 중요하겠네요. 여기를 놔서 지금 백이 여기를 놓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지켜버리면 이거 뭐 이쪽 흑돌은 아무리 백이 여러 번 놔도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요 장면이었죠. 백이 요 장면에서 지금 받으니까 요걸로 대책이 없었죠. 끊는 수는, 끊는 수 안 바꾸군요. 끊는 수는 이때 수순이 중요합니다. 이런 거 먼저 두면 단수를 쳐서 후속수단이 없습니다. 그때 뭐 여기를 둬봤자 따는 순간에 여기가 지금 수상전에서 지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살아버렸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게 끊었을 때 여기를 두는 수가 양쪽 맛보기로 백을 잡는 수가 됩니다. 자충 때문에 여기 이렇게 막을 수가 없죠. 이렇게 막는다면 여기를 끊어서 네 점을 잡고 백 전체가 잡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잇는 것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또 네 점이 잡히면서 잡히죠. 자, 이렇게 되면 뭐 알기 쉽게 잡은 것 같은데요. 자, 문제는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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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 장면에서 백이 요걸 보강 안 하고 여기를 놔버립니다. 자, 이제는 이 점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야 될 텐데요. 자, 이때 이렇게 놓고요. 그러면은 이제는 흑으로서는 요걸 따야 되겠죠? 그때 이렇게 놓으면은 살게 됩니다. 이거 파워로 들어갔다가는 백이 여기를 이어버려서 자주대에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세 점이 잡혀서 이건 백이 살았죠. 자, 가장 실수하기 쉬운 그림인데요. 그럴싸했는데 여기를 치받는 순간에 백이 여기를 놓고 요 세 점을 살려주면서 안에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면서 살아버리는 수가 있었습니다. 실패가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흑이 여기서 여기를 먼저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이렇게만 놔도 살았죠. 여기를 놓더라도 그냥 막아버리면 그만입니다. 자, 그래서 이 수가 될 것 같았는데 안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데 두는 것은 가만히 이어서 여기를 두면 뭐 이렇게 이어둡니다. 그리고 여기를 젖히면요, 가만히 뒤로 물러서고요. 연결해 가야 되죠. 살자고 합니다. 여기 튕겨야 되죠. 여기 꽉 이어버립니다. 그럼 이 모양을 보시면 흑이 이렇게 끊는 모양을 만들어 놓더라도 이쪽 반대편 백의 약점이 없으니까 백이 보강할 필요가 없죠. 자, 이 형태 빅이 돼버립니다. 이것도 뭐 안 되겠고요. 그렇다면 남은 곳은 여기를 한번 찔러보는 수죠. 자, 일단 궁도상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끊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뒤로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따내고 살자고 할 때 붙이는 게 선수입니다. 집을 낼 틈이 없죠. 잡혀버리니까. 그래서 이걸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찝어버리면 잡혔죠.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여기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끊었을 때 이렇게 뒤로 물러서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뭐 그냥 단수 치고 이어버리면요. 막아야 되죠? 파워합니다. 이 상황에서 여기서 집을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놓는 수는 단수를 치면 그만이겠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수는 젖혔을 때 대책이 없죠. 뭐 백이응수가 없습니다. 그럼 무조건 막아야 되죠. 자, 단수 치고 아까 이쪽 안 됐죠? 그러니까 일로 쳐야 됩니다. 나갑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백은 꾸부질 텐데요. 자, 이 장면이 중요한데 그냥 여기를 끊으면요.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렇게 웅크립니다. 자, 그럼 찌르면 막습니다. 단수 치면 이어두죠. 아예 찌르면 막으면 큰일 나죠. 이렇게 해서 연단수로 백이 잡히고 찌를 때 뒤로 물러섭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집이 돼버리는 바람에, 그렇죠? 이거 백이 살았습니다. 안 되겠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먼저 둘 수는 없죠. 여기를 먼저 두는 것은 그냥 뭐 이렇게 네 점만 잡아도 살아 있습니다. 욕심을 내서 여기까지 둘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뭐 흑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 안 되겠고. 그래서 그냥 끊는 수는 요걸로 살아버립니다. 따라서 여기를 먼저 젖히면 될 것 같은데, 자, 이 장면에서 덜컥 일로 막았다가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흑이 여기를 나가게 되면, 그러면 자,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해서 백이 사네요. 절묘하게 뭐가 안 됩니다. 이거는 이걸로 안 되고, 그리고 방법이 없죠. 자, 그래서 젖혔을 때 먼저 젖히게 되면 끊고요. 이게 끊었을 때 흑은 어쩔 수 없이 뭐 단수를 치든가 해야 되겠죠. 이제 이렇게는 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쳐버리면 백이 잡히니까 여기까지 해두고 나면은 그냥 백이 여기서 이렇게 웅크리는 것은 흑이 끊는 수가 있습니다. 요거 두 점 잡아야 되는데 이쪽 자충이라 백이 못 들어오죠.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양자충으로 백이 잡혔습니다. 따더라도 먹여치게 되면 여전히 백이 양쪽을 못 들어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은 이렇게 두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웅크려 버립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올 수는 없죠. 이제는 이렇게 되면은 자충하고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따내야 되는데요. 그때 이렇게 놓으면 살았습니다. 이 단수는 이쪽을 따버리니까 이건 백이 살았죠. 자, 그렇다면 이 수순을 거슬러 올라가서 어디가 잘못됐을까요? 자, 젖힌 수가 잘못이네요. 젖히는 순간에 이렇게 돼서 대책이 없었습니다. 터치는 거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뭐가 남았을까요? 자, 이건 이렇게 먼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두 점을 잡으면 단수를 치고 빠져버리면 그만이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쪽을 잇는다고 해도 어차피 이렇게 되는 수는 뭐 자기 집을 없었기 때문에 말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찌르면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자, 이때 단수 치면 또 헛습니다. 이어버려서 이렇게 곡사곡 모양이 되는 순간 백이 살아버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수는 이렇게 해놓고 가만히 들어가는 수가 중요하겠습니다. 따라 막으면 끼워서 여기 집이 안 되죠. 그리고 이렇게 두는 수는 그때는 단수 치고 막아버리면 백이 잡혔고요. 유일하게 둘만한 곳은 여기밖에 없는데 그때 가만히 이렇게 놓습니다. 자, 백이 여기를 파워를 막아야 되는데요. 그때 여기 딱 집어넣게 단수 쳐놓게 되면은 못 잇죠? 못 들어오죠. 양자충으로 백이 잡힌 모습이죠. 자, 이 문제가 굉장히 수순이 좀 어려웠는데요. 정답 위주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찌르고 막고 빠집니다. 이렇게 놓을 때, 자, 급한 마음에 여기를 두면 이걸로 살고요. 그리고 젖히는 수는 백도 여기서 그냥 끊으면, 아니, 일단 끊어야죠. 이걸 안 끊어놓고 그냥 가는 수는 여기로 빠져갖고 이것은 흑이 백이 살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끊어놓고 이때 빠지면 이걸로 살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백으로 이걸 이쪽이든 이쪽이든 잡아야 되는데 뭐 일로 잡으면 그냥 이렇게 웅크립니다. 못 들어오죠. 이럴 때 요걸로 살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중요한 수가 한번 기어 나오는 수, 안 막을 수가 없었고요. 여기서 건드리지 않고 가만히 빠지는 수가 중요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백이 무슨 짓을 해도 이쪽에 집을 만들 수가 없고, 집을 만약에 만든다면은 여기 단수를 쳐서 이쪽이 양자충으로 백돌이 잡히는 굉장히 좀 난해한 문제였습니다. 자, 이걸 한눈에 읽을 수 있으면 뭐 거의 프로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